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팔척귀신 세 번째 엔딩을 보는 날인데요. 팔척귀신에서 진엔딩 다음으로 또 엔딩이 있다는 제보를 제가 제작자님한테 받고서 지금 엔딩을 보러 가는 중입니다. 일단 시작 지점까지는 어, 진엔딩 루트랑 같아요. 그냥 공장 열쇠를 얻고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놀랐지 않습니까? 세 번째 엔딩이 있다는 거. 솔직히 저는 일반 엔딩, 진엔딩이 끝일 줄 알았는데 진엔딩 위에 엔딩이 또 있다고 합니다. 가보도록 하죠. 아마 진엔딩 위에 엔딩이니까 초진엔딩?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니면은 해피엔딩? 그런 거 아닐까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저도 솔직히 어떻게 보는지를 몰라서 여러분들과 같이 해야 되거든요. 네, 시행착오가 좀 있을 수도 있는데 네, 한번 같이 가도록 합시다. 가죠. 일단 그 팔척귀신 여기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때 숨으라는 말도 있던데 아닌가? 그녀를 만났다. 그 괴물 말이다. 그녀에게 부적을 보였지만 그다지 효과는 없고 오히려 화만 돋군 듯하다. 하지만 많은 부적은 효과가 있을지도 모른다. 이제 많은 부적이 효과가 있다고 하고 여길 들어온 이유는 이 공장이 부적을 찍어내는 공장이에요. 이런 우연이 있죠. 그리고 꼭 진엔딩 볼 때는 이거 나오더라. 이 왼쪽 거. 십일 식재. 부적을 더 가져오기 위해 공장으로 향했다. 부적을 뭉치로 가지고 나와 그녀에게 보였지만 효과는 같았다. 부적은 아무 효과가 없다. 부적은 효과가 없다고 돼있죠? 그럼 지금까지 모았던 부적은 아무 소용이 없고 무용지물이네요. 아깝죠? 이거 close 눌러도 안 꺼져요. 네, 아깝죠? 십이 식재. 그녀가 이름을 물었다. 나는 대답했다. 어? 근데 팔척 귀신이 생각해보니까 우리한테 말을 건 거네? 팔척 귀신이 말을 할 줄 아나봐. 생각해보니까. 그녀와 대화를 했다. 재밌는 여자다. 재밌어 보진 않던데. 십이 식재. 그녀를 기쁘게 해주고 싶다. 십이 식재. 그녀를 위한 깜짝 파티를 준비하기로 했다. 어서와요 내 사랑. 이제 여러분들 진엔딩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사람이 이 쪽지의 주인이고 이 사람이 팔척 귀신한테 사랑에 빠져서 자기의 육체를 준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자신의 영혼을 준 것 같거든요. 혹은 육체? 그리고 이걸 보면 되죠. 자, 여기서 밑에 환풍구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갈 수 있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이게 세 번째 엔딩, 해피엔딩입니다. 탈출이에요. 완벽 그 자체. 이걸 드디어 깨다니. 대단해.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니었으면 전 이 엔딩을 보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지난 시간까지 팔척귀신 이를 했는데 드디어 모든 엔딩을 봤, 봤네요. 이게 구월 일일 날에 제작자분이 대규모 패치를 한다니까 하니까 그때 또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합시다. 재밌게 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뿅! 건담, 건담, 건담이 말을 건담! <laughs> 어, 깜짝아! 어, 존나 깜짝 놀랐네! 개, 씨, 진짜, 씨. 완벽한 타이밍. 빡!